일 분 대전교육! 영어, 일본어, 중국어, 러시아어까지 세계 각국의 언어가 쉴 새 없이 들려오는 이곳은 대전교육청이 주최한 이공이사 초중등 외국어 학생 동아리 영상 페스티벌 현장이야. 올해로 삼 회째 개최되는 이번 페스티벌에는 초중등 외국어 동아리 학생들부터 지도교사, 참관 학생, 학부모 등 약 이백오십여 명이 참여해 유익하면서도 신나는 배움의 장을 즐겼어. 학생들이 직접 제작한 외국어 영상 상영, 영상 속 글로벌 문화체험, 원어민 선생님과 함께하는 토크쇼 및 퀴즈까지 외국어의 매력 속으로 빠져든다 빠져들어. 특히 열일곱 팀의 초중등 외국어 학생 동아리 친구들이 주제 선정, 대본 작성, 영상 촬영과 편집 등까지 직접 진행한 창의적인 영상 작품들이 이번 페스티벌의 백미였지. 이외에도 대전 동아중학교 친구들의 오케스트라 축하 공연과 메이킹 필름 상영 등이 현장의 분위기를 더욱 풍성하게 달구었다고. 대전교육청은 앞으로도 학생 주도의 창작 활동을 통해 영어를 비롯한 외국어 학습에 대한 흥미와 역량을 높일 수 있는 기회를 많이 많이 만들어 나갈 예정이야. 그럼 쑥쑥 자라난 외국어 실력과 함께 세계를 향해 꿈을 펼치며 창의 융합형 글로벌 인재로 우리 친구들 모두 Let's go!